나갔어요. 바이슨이요? 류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맨날 켄만 했으니까. 예. 괜찮죠? 예, 저 류, 유대류 좀 합니다. 예. <clears throat> 아이고, 왜 맞아주고 잡으려고. 일로와. 자. 요렇게 또, 자, 요렇게. 머리차기로. 자, 마지막은 또 이쁘게 때려야죠. 대본은 언제 나옵니까? 대본은 또 섭외를 해야 합니다. 예. 때가 되면은 중국에 수많은 친구가 있으니까 돌아 돌아 가면서. 예, 맞아요. 저도 류류전은 좀 자존심전이에요. 예. 저도 한때 그랬었거든요. 예, 류가 류를, 예, 이겨야지 뭔가 좀, 예, 기분 나빠요. 다른 캐릭한테 지면은 괜찮은데 류대 류전은 지면 기분 나빠요. 물론 지금은 그렇진 않은데 예전에 그렇게 했었습니다. 예. 아, 선봉각 또 안 나갔어. 선봉각으로 튕기려고 그랬는데. 자, 요거, 너 요거 막을 줄 알아? 요거. 어, 아, 안 해. 오, 도망가자. 어, 도망가야 돼. 어, 도망, 오지마, 오지마. 자. 아, 갑자기 승룡이 안 되네. 아. 자. 그쵸. 켄은 콤보형. 맞, 맞아요. 자. 오, 기본은 돼 있다. 이 친구. 어, 왜 승룡 안 나갔어? 아, 또 안 나가, 장풍. 자, 레버 한번 바꿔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류켄을 좀 하면서 오늘은 마무리를 짓게요. 레버 요거 바꿔야겠다. 조이스틱을 다른 거 한번 써볼게요. 순정. 제가 쓰는 거 협찬받은 게 하나 있는데, 예, 순정입니다. 순정. 그걸로 한번 써볼게요. 이 친구 좀 기다, 너 좀 기다려. 요걸로 한번 써볼게요. 똑같은 건데 제가 협찬받은 게 있거든요. 예, 요거 딱 맞게 붙여서, 예, 협찬받은 거. 저는 이거 굉장히 요것도 만족해요. 이게 제가 이거 광고하거나 뭐 여기서 뭐 돈을 받거나 수수료를 받거나 하는 거 전혀 없고요. 예, 이것도 순정인데 가일로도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자, 키 설정 한번 하고. 이게 장풍하고 이제 그게 잘 나가요. 제가 전에 저거 전에 썼던 거 저거는 가일 바이슨 전용이라, 예, 조금 힘든데, 예. 자, 삼공구예요. 삼공구. 자, 류 한번 해보자. 예, 그쵸. 실리콘 블랙박스 거시기 하는 거 빨간 레버 삼공구 레버입니다. 이거 아까랑 다섯, 예.
자, 씨피에스가. 자, 이거 뭐 장풍하고 그런 거 잘 나가요, 이거는. 예. 장풍 잘 나가죠. 맞아요. 똑같아요. 뭐가 다르냐면 제가 쓰는 거는 이 레버. 레버는 제가 구리 접점 레버 쓰고요. 그리고 이 안에 들어있는 보드가 라즈베리 보드를 씁니다. 예. 근데 순정은 보드도 개선됐다고 해요. 제가 써보니까, 예, 반응 상당히 좋아요. 예. 반응 속도 상당히 빨라요. 제가 써도 무리 없어요. 장풍 잘 나가죠. 자, 요걸로, 요걸로 하면 잘 나갑니다. 반응. 어우, 사이코 크러쉬를 좋아하는 친구. 어! 야, 이거 잠깐만. 자, 내 구역이야. 자, 타이트하게 잘 나가요, 지금. 장풍, 그죠? 예, 삼공구로 쓰면은 유캔하기는 좋아요, 확실히. 예, 근데 저는 워낙에 가일 바이슨 하니까 이게 반응이 빨라야 되니까 구리 접점 레버를 써요. 예, 확실히 보이시죠? 예, 스토리님. 예. 장풍하고 선풍각이 겁나 잘 나갑니다, 이거는. 이게 순정이에요, 순정. 이거는 아무것도 안 한 순정. 근데 저는 만족해요. 어떻게 너 처음 시작하자마자 슬라이딩 거는 애는 또 처음 보네. 이거 가일 아니야, 류야, 친구야. 그쵸? 장풍 잘 나갑니다, 아주. 승룡권도 더 보고 하는 게 더 잘 될 거예요. 미스가 덜 나니까. 자. 어, 너 썰매 잡기, 하-, 썰매 하-, 타는 줄 아는구나. 오, 바로 던졌어. 자. 어이, 뭐 희한하게 되네. 자. 그쵸? 예, 요것도 미스가 안 나죠, 잘. 승룡도 지금 더블 보고서 승룡한 거거든요. 예. 안정적이에요, 유캔하기는. 미스가 안 나니까. 제가 하는 거는 굉장히 예민해서 미스가 잘 나요. 자, 이거 보세요. 미스 안 나요. 어이, 뭐야. 기술 실수. 자, 확실히 편합니다, 유캔하기는. 예. <clears throat> 어, 류는 좀 승률이 더 올라갈 수 있고요, 류로 하면. 근데 켄은 정말 재밌게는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켄도 잘하면 엄청 좋아요. 예. 류가 더 당연히 뛰어나긴 하죠, 켄보다는. 엄마가 좋아요, 아빠가 좋아요. 본인 선택이에요. 자. 자, 그냥 뭐 다 보고 때려버려요. 자, 실수 잘 안 나와요. 삼공구로 하면. 요렇게. <clears throat> 어, 버튼도 확실히 새 거라 그런가 제가 쓰는 거는 약간씩, 예, 따닥따닥 걸리는 느낌이 나는데 확실히 좀 덜하네요. 새 거라 그런가. 아이고, 민트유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광고도 해주는데 광고비 안 주나요? <laughs> 바라지도 않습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워낙에 채널이 아직 작아서 그런 거를 요구할 짬도 안 돼요. 저한테 이 협찬을 해주지 않았습니까? 자, 요렇게 보내고, 요렇게 또 마, 뭐, 마지막에 멋있게 상대방 빡치겠어요. 살살하세요. <laughs> 예. 그쵸. 구리접점. 예. 그러니까 구리접점의 간격을 제가 조절할 수 있어요. 요렇게. 원래 구리접점 간격이 요 정도였다면 저는 요렇게 줄여놓습니다. 예민하게, 예민하게. 그러니까, 예, 굉장히, 예, 빨라요, 반응이. 예. 자, 요렇게. 자, 아이고, 이 친구 뺑뺑인가, 우루우루님, 말씀만으로도 감사드립니다. 예. 요렇게 죽이고, 백다리 나오는 것도 광고비 받고 합니다. 아, 그런가요? 어. <laughs> 자. 자, 아우, 승용 실수도 안 나와, 잘. 맞는 거 보고 선풍각 돌리려고 그랬는데 잡혔고. 자. 자, 애매한 역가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십이 캐릭 전에 이거 쓰시지. 아, 그럴라고요. 앞으로 저도. 맞아요. 맞아, 맞아. 승룡권 엄청 미스 많이 나왔죠. 십이 캐릭전 할 때 저 이거, 이거 쓰려고 해요. 그래서. 예. 앞으로는. 그러니까요. 막, 뉴캔, 막 사가트. 특히 사가트가 엄청 삑사리가 많이 나더라고요. 자, 같이 받기. 어휴, 미스 나왔네. 아, 나이스 친구. 가일은 생긴 건 상남자처럼 생겼는데 플레이 스타일을 엄청 소심하게 함. 그렇죠. 맞아요. 왜 그러냐면 가일은 방패. 가일은 방패예요. 예. 방어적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충전 캐릭이라. 예. 이렇게. 막을 수 있어? 오, 사이코를 해버리네. 이렇게. 일로와. 오, 얘 뭐야. 이 친구가 잡았어. 자, 핑이 쳤죠, 방금. 자, 어우, 이 친구 봐라.
자, 압박 들어가야지, 이제. 좋아. 요렇게. 예, 운영 방법도 다르죠. 류와 켄은요. 음. 가일 헤어스타일은 지금 봐도 혁신적임. <laughs> 유부남인데 밤마다 이래도 괜찮나요? 제가 집에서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여기 이 장소가 제가 일하는 장소에서 하는 거예요. 집에서는 저도 함부로 못해요. 예, 아들내미가 보고 있어서, 예. 그쵸. 예, 시끄럽고, 또 집에서 하면 너무 시끄러워서, 예. 그 막 윗집 아랫집 막 오르락 내리락 할 수도 있어요. 어, 이 친구 왜 안 하지? 더 하지. 가일 머리숱 실화냐. <laughs> 돈 벌어오잖아요? 돈 받아서. 아, 그렇죠. <laughs> 이거 하지 말라 그러면은 안 돼요. 그 마누라 아니에요, 그러면. <laughs> 자, 예전에는 엄청 싫어했는데, 예. 아, 직사간선님께서, 어, 그쵸. 근데 그 무한도 좀, 예, 쉽지가 않, 않아서 저희들은 중국 친구도 그러고 한국 친구도 그러고 다 그냥 인정하고 해요. 예. 이러고 또 잡고, 예. <laughs> 알고 있어요. 예. 제가 뭐 하는지 다 얘기를 하고, 예. 원래는 뭐 저도 일을 밤 늦게까지 하는 데인데, 예. 그래서 더 이렇게 해도 괜찮아요. 예. 자. 자, 장풍 잘 나간다. 좋다. 아이고, 주여. 요렇게. 점프!
파이언 일이삼사 님이 이만 원을 후원했습니다.
그렇죠. 어. 아, 파이어 일이삼사님. 아, 이만 원 후원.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와우. 아유, 감사합니다.
파이언 일이삼사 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파이어님 일이삼사님, 슈퍼채팅 이만 원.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와이프, 집에서 시청하고 계신 와이프께 뭐라고 해야 될까요? 잘 살자! 예, 이렇게 해야죠. 우리 강소님. 아, 킹오파는 무한을 어느 정도 인정하고 너무 막장이면 서로 매너 지키면서 금지시키거든요. 그 무한 하기 쉽나요, 혹시? 직사간선님? 무한이, 이 스파에서 무한 더블유 같은 경우는 완벽하게 하는 사람이, 예, 몇 명 없어요. 전 세계에서도 한 두어 명 정도밖에 없다고 보시면 돼요. 예. 쉽지가 않거든요. 저도 완벽하게 못하고, 예. 근데 킹오파가 만약에 무한이 좀 쉽다 이러면은 문제될 소지가 보이는데, 무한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 몇 명 못한다 이러면은, 그쵸. 그러면은 또, 예, 얘기가 좀 달라질 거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laughs> 히스토리 비상금 못 만들게. <laughs> 아이고. 음. 아, 어려워요? 어. 아, 킹오파의 무한도 엄청 어렵다고요? 아, 그래요. 근데 왜 금지가 됐을까요? 그거 무한 안, 안 당하면 되지 않나요? 무한이 당할 수밖에 없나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가일로 하는데 넘어지면 끝나, 끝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그런 마인드를 갖고 해요. 예. 넘어지면 끝난다. 예. 그러니까 이제 가일이 더 안 넘어지고 더 많이 실력이 늘었거든요. 그런 바이슨이 있었기 때문에. 예. 안 걸리면 되잖아요. 근데 무한을. 그러면 되지 않나요? 무한 걸리, 걸리게 운영 안 하면 되지 않나요? 저도 무한은 안 걸릴 수가 없거든요. 가일로 하면. 근데 최대한 안 걸리게 하려고 좀 노력을 해요. 걸리면은 아, 그냥 이번 판 끝났다. 거의 저는 가일 자체가 넘어지면 그냥 게임 끝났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예. 예. 공항과 캔슬 무한 아닌 이상 사실 금지 아닌가요? 아, 그래요? 어, 빈순 무한이 킹오파보다 쉬워요? 어, 그러면 되게 어려운 거 하는 거면 그거는 엄청난 기술인데? 인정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예, 저는 잘 모르겠어요. 킹오파를 몰라가지고. 예. 가일이 주짓수 배워서 그라운드 기술까지 배우면 무적이겠네요, <laughs> 에이치에스님. <clears throat> 음. 아. 자, 날라와봐. 아, 지금 막 채팅창을 보면서 게임하고 있어요, 지금. 구십칠 이오리 설풍 무한도 귀보라는 테크닉을 써야 해서 상당히 어려운데 금지고, 어, 뇌를 세 배라도 써야 해서 스파보다 힘들어. 그러니까 킹오파가 기술도 더 많잖아요. 예. 저희는 좀 초창기 게임이라 좀 단순한 게 있어요. 그래서 동체 시력하고, 예, 심리만 좀 잘 걸면 먹고 살만 하거든요. 예. 근데 킹오파는 막 그것도 해야죠. 콤보도 엄청 많고 막 몇십 단 콤보도 있고 막 많아요. 제, 제가 봐도. 예, 복잡할 것 같고. 음. 네, <laughs> 뇌를 세 배라서. <laughs> 근데 뭐 제가 저도 이제 철권도 해- 철권 해봤어요. 태그투. 근데 굉장히 콤보 어렵고 그 수많은 캐릭터를 다 어떻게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를 아는 것도 너무 오래 걸리고 힘들어요. 근데 제가 느낀 거는 그거예요. 심리는 어차피 다 비슷할 것 같고, 예. 저도 철권 하면서, 아, 심리가 왜 이렇게 좋아라는 소리를 좀 들었어요. 물론, 뭐, 예, 동네 수준이지만. 예, 그러니까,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모든 게임에는 정말 심리와 제일 중요한 거는 마지막에 가서 제일 중요한 거는 멘탈이거든요. 멘탈. 안 쪼는 거. 정말 수준은 엄청 좋은데, 심리적으로 좀, 좀 그렇게 불안해하는 분들이 보이면, 예, 좀 그런 게 보여요, 고수들끼리는. 예. 심리적으로 뭔가 좀 위축돼 있구나 이런 게 느껴지면 굉장히 게임하기 수월하거든요. 그 콤보가 다는 아니에요. 예, 심리와 그 멘탈. 저는 결국 정점에 가서는 멘탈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모르겠어요. 제가 킹오파는 잘 몰라요. 그런데 분명히 킹오파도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약간의 그건 있어요. 킹오파 보면은 딱딱 누르는 게 스파는 이런 타이밍, 거의 이런 타이밍인데 킹오파는 약간 살짝 뭔가 프레임 쪽으로, 예. 근데 스, 스파가 모르겠어. 아, 이게 원래 육십 프레임짜리 게임인데 정말 영 점 몇 초 참고 뭐를 누르냐 그런 심리가 또 되게 있어요. 그게. 예. 영, 진짜 영 점 한 일, 이 초 참고서 뭐 하는 심리. 예. 그러니까 뭐 그런 심리까지 따지면 모르겠어. 다 게임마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 장단점이 아니라 특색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무한 스턴 연속기는 오히려 쉬운, 아, 무한 스턴은 엄청 쉽죠. 그거는 초급자분들도 다 하는데. 근데 무한 더블리. 예, 무한 가, 가드. 저는 그거 말한 거죠. 예. 예. 그쵸. 무한 스턴은 쉽죠. 예. 아, 그러니까 나 지금 채팅창 보면서 하고 있거든요. 예, 채팅창 있는 모니터가, 예, 좀 늦어요. 인플렉이. 예, 근데 글을 읽어야 되니까, 예. 이거 하면서, 어, 너무 재밌어가지고. 말씀은, 저도 킹오파를 잘 모르는데, 이 무한에 대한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나, 그런 것도, 예, 너무 궁금했어요. 예. 그러니까, 맞아주면은, 맞아주는 동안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있어요. 맞아주고 잡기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그것까지 다 봐야 돼. 저는 점프 뛸 때 얘가 맞아주는지 안 맞아주는지, 맞아주면은 프레임이 달라져요. 예, 반, 훨씬 가드 경직보다 훨씬 빨리 풀리기 때문에 상대방이 역공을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맞는 거 보고 바로, 바로 기술 넣어야 돼요. 예, 그 프레임이 굉장히 짧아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류로, 예, 약발로 쪘어. 근데 약, 약발 뛰고 앉아 약발을 맞아. 앉아 약발 맞는 거 보고서 승룡을 해야 되거든요. 가드를 하면은 승룡 안 해요. 근데 제가 류로는 그런 건 잘 못하고, 사가트로는 또 되게 잘해요. 사가트로 약발로 뛰어서 서서 약발하면 두 대 때리잖아요. 사가트로 한번 해볼게요. 하면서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맞아줘. 첫 서서 약발을 맞으면 맞는 거 보고 승룡을 넣어요. 그런 게 굉장히 좀 어려워요. 예. 좀 이따 보여드려요. 사이코 해봐. 아, 잠깐 넘어뜨리고서 심리를 해야 돼서. 자, 보세요. 여기서. 안 했죠? 지금 제가 승룡 안 했어요. 할라다 말았어요. 가드를 했기 때문에. 예. 다시 한번 점프 뛰어볼게요.
아, 이거는 둘 다 맞아서 너무 쉬웠고, 가드하고. 어, 그쵸. 지금 방금은 제 약발을 맞는 거 보고 승룡한 거예요. 예, 예. 요런 거. 요런 게 굉장히 어려워요. 예, 이거 엄-, 엄청난 동체 시력을 좀 요하기는 해요. 몇 분 없어요. 한국에서도 요렇게 하는 거를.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사이코 해봐. 자, 요번에도 안 했죠. 안, 지금 안 맞았죠. 안 맞으니까 또 승룡 안 했어요. 예. 자, 또 날라와봐. 사이코 날라와봐. 테스트 해야 돼, 너한테. 자, 다시 점프 해볼게. 아, 요번에 내가, 제가 못 때렸어요. 예, 요번에 제가 시-, 못, 못한 거고, 다시 한번. 안 했죠, 또. 승룡 하려다가 레버만 움직였어요, 지금 레버만. 예, 레버만 이렇게 돌려놓고, 맞는 거 보고, 약손 누르려고 그랬는데, 안 맞았기 때문에 안 했어요. 예. 요런 거가 또 굉장히 저는 어렵다고 봐요. 예, 예. <clears throat> 어, 이어야지. 다시 사가트로 다시. 맞는 거 보고서 이제 때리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예. 정말 짧은 프레임이거든요. 이 약발. 예. 설명드리자면, 서서 약발. 이렇게 두 대 때리잖아요. 아, 지금 왜 한 대 때리냐? 지금은 한 대 때리는데, 야, 때려봐. 야, 야, 저리 가. 아, 저리 가라니까. 아, 자식, 나랑 놀자네. 예. 놀자, 그래, 놀자, 놀자. 일로와! 그쵸, 요렇게 처음. 예. 어, 맞는 거 보고. 이 천 약발 맞는 거 보고 승룡하는 거거든요. 예. 그게 굉장히 어려워요. 예. 점프 뛰고 했을 때. 예. 요런 거, 요런 거는 저도 좀 자부심이 있습니다. 이런 순발력은 굉장히 게임을 많이 하면서, 예. 맞아요. 뭐가 더 최고냐, 요런, 요런 거는 절대 없어요. 예. 다 대단한 게임이에요. 거기 어느 한, 그쵸. 맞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승룡했어요. 맞았기 때문에 또 승룡했죠. 예, 맞으니까 또 계속 승룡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킹오파도 절대 어떤 격투 게임도 무시할 수 없는 게, 정말 그 정점에 있는 분들은 다 다르세요. 어떤 게임이든. 테트리스, 뭐 심지어 너구리까지도. 예. 아, 요번엔 제가 실수. 레버 돌려놓고 때리려고 했는데 그만큼 어려워요, 이거 보는 게. 이런 거 더블유 날라오는 거 보고. 요런 건 쉽죠. 맞아, 진작에 맞아줬으니까. 예. 저는 이거 되게 재밌어요. 맞는 거 보고 히트 시키는 거. 예. 예, 예. 약, 그니까, 약발. 약발이 프레임이 굉장히 짧잖아요. 요런 거 맞는 거 보고, 예, 승룡 쏘는 거. 예, 예, 예. 킹오파는 기가 있어서 기폭을 해서 직계로 쳐내면 되죠. 스파는 기폭도 없고. 그쵸. 뭐 기술은 별로 없어요. 맞아요. 예. 맞아, 맞아. 예. 그렇죠. 맞아. 예. 킹오파는 기술도 엄청 많고, 콤보도 엄청 많고, 예.
근데 어느, 요, 요번에는 안 맞아줘서, 예. 어느 게임이나 그런 것 같아요. 다 거기 정점에 있는 분들은 정말, 어, 달라요. 대단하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모두들 다들, 예, 모든 게임 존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디가 뭐 어떻네, 저떻네, 저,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예. 아이고, 피 묻은 개고기님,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개장수님이 요즘 안 들어오시는데, 예, 피 묻은 고기님께서, 아유, 들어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자, 맞는 거 보고 한번 다시 해보자. 안 했고, 안 맞아줘서 승용 안 했고. 자, 요것도 보고 승용한 거예요. 근데 약간 예측성 보고 승용. 터보가 엄청 빠르죠. 그렇죠. 예. 킹오프랑 철권 중에 어떤 게 콤보가 맞나요? 아, 킹오파가 막 삼십 몇 콤보, 막 사십 몇 콤보도 있지 않아요? 안 맞, 안 맞네. 이 친구 이제 안 하네. 자, 한번 던져야지 뭐, 그러면. 어! 아이고야. 맞아주고 승용. 그렇죠. 하단 비워주면 돼요. 야, 이제 계속 맞고 있네. 아, 이거 약간. 아이고, 아이고, 주여. 자, 직사각선님, 전 대단하고, 검은캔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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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직사각선님. 예. 자, 어, 뭐야, 벌써 십 대 사가 됐고, 예. <laughs> 버처파이터 연승하다가 최대역한테 싸대기 맞았던 기억이. <laughs> 아, 웃겨 죽겠네. 그죠? 어렸을 때는 다들 맞아보죠. 안 맞아본 사람 진짜 없을걸요? 여기 형님도 안 맞아보신 분 계십니까? 예? 다들 한 번씩, 예, 맞지 않으시나요? 예. 자. 아이고, 주여. 요렇게. 머리 차이까지. 자. 아, 전 못해서 안 맞아봤어요. 키리키니. 아, 그러신가요? <clears throat> 어휴, 다, 바이슨 상대로 별로인가요? 자, 그거는 정말 달심이 최정점에 올라와야 바이슨하고 할만할 거예요. 예. 쉽지 않아요. 절대 바이슨 쉽지 않아요. 그런데 달심이 최정점이 되면 바이슨하고도 할만해집니다. 근데 저도 바이슨하고 못해요. 달심으로 못 이겨요. 그만큼 어려워요. 근데 초절정에 있는 달심들은 할만해지죠. 예. 저는 제가 때렸습니다. 아.
이렇게. 아이고, 머리차기 안 됐고 돌려차기로. 자, 여기 뭐 때려, 때렸다는 소리장도님께서 제가 맞았을 수도 있어요. 소리장도님께도. <laughs> 도망간 적도 있습니다. 저도. 예, 뒤통수 진짜 세게 맞아봤어요. 뒤통수는 예, 게임하다가 불시에 찾아온 엄마한테 맞아본 적이 있습니다. 너 지금 학원 안 가고 여기서 뭐하고 있어? 이러면서 갑자기 뒤통수가, 예, 어머니께서 오락실까지 어떻게 또 찾아와가지고 친구들한테 수소문해서, 아유, 얘 검은캔 얘 어디 학원 어디 오락실 다녀요? 이래가지고 딱 걸려가지고 그냥 혼났죠. 자, 뭐야, 십일 대 사인데 안 나가네 이 친구. 자, 요것만 하고 나갈게요. 이 정도 놀았으면 됐죠. 그쵸. 지금 같으면 고소해버리죠. 옛날에는. 예. 공고형. 와, 공고형. 예. 일로와. 애매하게 뛴다. 아우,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 자. 자. 일로와. 자. 어, 도망가자. 뒤로 갔다가 타이밍 참 좋네. 방어하는 타이밍 참 좋네. 자, 요렇게. 자, 아우, 나오는 거 보-, 지금 봤죠? 레버 돌려놓고 움직이는 거 보고 나중에 버튼 누르는 거. 더블. 이게 거의 반예측성 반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정말 말이 안 되죠. 요런 거. 요런 게 근데 가끔 나옵니다. 어느 정도 예측해놓은 상태에서 레버 먼저 돌려놓고 음, W가 나오는 움직임 보이는 순간 레버를 버튼 바로 누르면. 자. <laughs> 저는 엄마 돈 훔쳐서 오락실에서 탕진하다가 걸림. 아, 저도 그랬어요.